사도행전 강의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 18절 말씀까지 보게 되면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야기가 매듭되어지고 본절부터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공식적으로는 이방인들의 교회가 세워지고 선교가 시작되어지는 그 시점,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아주 귀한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교회사에서 첫 스데반의 선교 후에 박해로 인하여서 뿔뿔이 흩어졌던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이 새롭게 자리 잡은 그곳에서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데요. 본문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베니게는 어느 도시인가 보면 레바논 산맥과 지중해 연안을 끼고 있는 도시입니다. 오늘날 지도로 보게 되면 레바논 지역이고요. 이 레바논 지역은 성경에서는 갈멜산이 있는 곳입니다. 두로와 시돈이 있는 지역. 예수님께서 두 번 방문하셨고 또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회개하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대하여서 차라리 이방 도시가 더 빨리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게 되시죠. 그 도시가 바로 두로와 시돈이 있는 베니게입니다. 분명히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방문하셨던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구브로는 사이프러스인데요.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지중해 북동부에 위치해 있는 지중해에서 가장 중요한 요충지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또 정말 중요한 도시가 이제 안디옥인데요. 후에 바울의 선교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선교의 교두보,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안디옥으로 돌아오기도 하였습니다. 안디옥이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로마에 속해 있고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480km 떨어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수리아의 수도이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이 도시는 오르테산, 오론테스산과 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산업 요충지와 군사적 요충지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폼페이 때에는 이곳을 자유무역 도시로 지정하고요, 로마의 직할 도시로 속하게 되면서 마카비 시대 때는 이미 12만 명이 넘게 되어지고요, AD 100년에는 그 도시에만 50만 명의 인구로 증가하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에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로마와 알렉산드리아, 세 번째가 바로 안디옥 도시입니다. 세 번째로 큰 도시. 안디옥에서는 동등한 시민권을 주겠다라는 제기에 이끌려서 온 페르시아인들하고 중국인들, 인도인들이 많이 이주해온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별명이 붙이게 되어졌는데 그 별명이 바로 거대한 이민촌이라는 별명이 있고요. 또는 동양의 로마, 동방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서양과 동양의 문화가 혼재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종교로는 고대 아스타르테라는 신을 숭배하였고, 로마의 아폴로 신을 숭배하는 동시에 잡다한 그런 잡신을 숭배하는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곳에 무엇이 들어갔습니까? 복음이 들어간 것이에요. 복음이. 자, 복음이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변했는가? 그 도시가, 잡다한 신을 섬기던 그 도시가 선교의 교두보가 되어집니다. 선교의 가장 중요한 중심 지역이 되었습니다. 자, 그곳에서 처음에는 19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베드로와 이방인 고넬료의 관계에 대해서 핵심적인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요. 자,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20절 말씀입니다. 20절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보십시오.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만이 누구에게 전했습니까? 헬라인에게도. 안디옥에 갔을 때 안디옥 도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곳에서 몇 사람만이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몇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큰 무리가 아니더라도 몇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몇 사람이 모여서 큰 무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큰 무리는 다시 세상으로 흩어질 때 또한 동일하게 몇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명감을 가진 몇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몇 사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시켜 놓은 이 몇 사람을 통하여서 위대한 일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몇 사람이 안디옥에서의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된 것이죠. 그 안디옥에서 수많은 인구들 중에서 잡다한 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던 그들, 그곳에 이곳은 안 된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 몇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본 것입니다. 자, 그들이 본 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헬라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헬라인이 중요합니다. 어떠한 헬라인인가? 그래서 헬라인이란 헬라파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헬라니타스라는 것 뜻인데요. 헬라니타스는 헬라주의자들을 뜻합니다. 헬라주의자들. 다시 말해서 헬라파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헬라의 영향을 받은 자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디옥이 다문화권으로 이루어진 도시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언어는 무엇을 사용했습니까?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언어를 사용한 도시에서 헬라니즘의 영향을 받은 자들, 헬라니타스. 자, 브루스 메츠거 박사에 따르면 여기서 헬라니타스는 누구를 말하는가에 대해서 브루스 메츠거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방인 또는 이교도들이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종족들, 할례받지 않은 여러 종족, 이방인들, 이교도들. 자, 다시 말해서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이방인들에게, 이교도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은 전통적인 것을 깨고 골수적인 유대 보수주의자들의 그 틀을 깨고 이방 도시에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한 사건이에요.
그곳에서의 가장 큰 종교 집단, 가장 큰 교단이라고 한다면 고대의 아스타르테 또는 로마의 신 아폴로 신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숭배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사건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게 모두가 다 안 된다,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때 그 몇 사람이 하나님의 비전을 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을 때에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가? 바로 21절입니다. 21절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할렐루야. 아멘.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뉴라이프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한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들 외치는 이 건강한 교회가 몇 사람을 통해서, 우리 몇 개의 교회를 통하여서 분명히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수많은 믿는 자들이 다시 한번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 휴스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 손이란 원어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말씀이 선포되어진 후 믿는 자들이 돌아오게 되어지고 회개하게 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손이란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보는 것이에요. 교회가 세워진 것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그 말씀을 증거한다라는 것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들의 삶은 그냥 평범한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입술은 평범한 입술이 아닙니다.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교회가 세워지는 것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건강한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서 이렇게 세워졌는데 우리는 앞으로 이 휴스턴 땅에서, 휴스턴에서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안디옥에서 어떻게 이러한 사역이 이루어졌는지를 우리가 보고 깨닫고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하겠습니까? 휴스턴 도시가 정확히 4대 도시 중에 하나에 들어간다고 하죠. 제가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3대 도시가 되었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다시 조사를 해보니까 2020년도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 시카고 이후 4대 도시로 저희들이 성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커뮤니티 경제 리서치 기관인 C2ER이라는 조사에 의하면 2022년도에 262개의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 중에서 휴스턴이 두 번째로 생활비가 가장 낮은 곳입니다. 주택 비용도 가장 저렴하고요. 1위는 세인트 루이스입니다. 세인트 루이스는 262개의 가장 많은 도시 중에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도시인데 휴스턴 도시는 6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6위와 10위에 비교한다면 이 휴스턴이 가장 저렴하게 생활할 수 있는 도시가 아니겠는가. 아주 매력적인 도시다라는 것이죠. 이 매력적인 이 도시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총 물량수가 전 지역에 항구에 들어오는 그 물량수에 비해서 가장 많은 항구가 휴스턴에 있습니다. 갤베스톤과 기타 등등 텍사스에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석유 산업, 메디컬, 에너지 산업, 우주항공, 생명공학, 생명과학, 제조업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구로는요, 지난 20년 동안 79%가 증가하였고요. 약 50만 명이 증가하였습니다. 경제 매거진 포브스에서 말하는 것은 텍사스 중에서도 이 휴스턴이 두 번째로 살기 좋은 도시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휴스턴이 가장 살기 좋은 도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디옥이 그랬던 것처럼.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요. 인구가 증가한다라는 것은 다양한 문화권에서 오는 이들의 유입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배경이 다른 사람들의 인구의 증가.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봐야 할 것은 한인 인구는 어떠한가? 휴스턴의 한인 인구는 2020년도에 센서스에서 발표하고 있는 것은 총 한인 인구는 휴스턴에만 17,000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휴스턴의 유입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한인 인구는 증가하지 않고 감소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죠.
17,000명 중에서도 2명 중 1명꼴로 한국 사람이 한국에서 태생하신 분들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 이상이, 반 정도가 한국 태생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떠한 방향으로 선교를 해야 할까요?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목회 전략과 선교 전략, 전도 전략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 믿는 자들을 흩으신 이유가 분명히 있었다라고 본다면 뉴라이프에도 지난 아픔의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것이다, 분명히 어떠한 뜻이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 그 시대 가장 핫한 도시 안디옥의 몇 사람을 통해서 성경적인 삶, 그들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어지면서 안디옥이 선교적 교두보가 되었던 것처럼, 선교적 중심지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휴스턴도 뉴라이프의 몇 사람을 통해서, 우리 뉴라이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하나님의 그 섭리가 비전을 통하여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건강한 교회의 사명을 가진 저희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이며 이것이 앞으로 구체화되어야 될 저희 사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휴스턴이 아시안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작년도에 비해서 미국 전체 인구에 비해 휴스턴에서는 약 아시안 인구가 6.9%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인구로는 텍사스가 10.2% 증가하였습니다. 이 복음의 운동이 안디옥에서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헬라인들, 다양한 인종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었던 것처럼 우리 뉴라이프에서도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분야를 뛰어넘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런 사역을 저희들이 감당해야 합니다. 파격적인 것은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예수님을 그냥 그리스도다라고 믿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바로 나의 주님이 되시다, 나의 주가 되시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우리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인종들이 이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분이 나의 주가 되시다라는 그 고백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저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어제 garage sale을 하는데 여기 이 주변의 이웃들이 다 이제 찾아오시죠. 지나가다가 찾아오십니다. 거의 물건이 다 나갔습니다. 네, 다 나갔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제가 청바지 입고 이제 함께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를 전혀 이제 목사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목사라고 소개를 하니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서서 이 이웃에 있는 우리 히스패닉 자매님과 함께 자기도 성도인데 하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는데 가정 스토리를 쫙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는지를 얘기를 쫙 하는 거예요. 본인에게 아들과 딸이 있는데 19살, 17살 아들, 딸인데 모두 어떤 증후군을 가지고 있어서 아이들이 그 장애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지. 그 아이들을 집에 놓고 나오기까지 얼마나 그 아이들을 훈련을 많이 시켰는지를 모른다고. 한 아이는, 큰 아이, 큰 딸은 텍스트하는 것을 가르쳐서 겨우 어떠한 표현들을 해서 엄마한테 급할 땐 텍스트를 하고, 아이는 아직 글을 읽지 못하고 쓰지 못하는 17살 남자아이는, 이분들은 이제 겨우 이제 일을, 하루 노동자인데 일을 해서 이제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 아이를 위해서 우리 자녀를 기도해달라고 그 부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교회에 예배가 있는지, 어떤 언어로 예배를 드리는지, 본인은 영어로 예배를 드려도 괜찮지만 혹시 Spanish 예배는 있는지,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 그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면 좋겠다. 우리 교회가 되면 좋겠다. 다시 말해서 건강한 교회가 성장한다라는 것은 과거에는 교회의 그냥 일반적인 성장을 강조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교회의 성장을 저희는 건강하게 성장하는 방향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교회의 성장이란 무엇일까요? 복음이 한국인에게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권까지 다음 세대에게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확장하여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이 건강한 교회의 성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안디옥 교회도 전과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예수님이 선포하셨던 그 말씀, 예수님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지상대명령을 전하셨던 그 말씀을 깊이 깨닫고 그들은 더 이상 반감을 갖지 않고 편애하지도 않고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뉴라이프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능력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야만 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다양한 문화권에 있는 이들에게, 다양한 언어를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뉴라이프가 되어야 합니다. 건강교회 컨퍼런스를 통해서도 미국 교회와 협력하여서 우리는 그 몇 사람 몇 개의 교회를 통하여서 건강한 교회의 성장이 촉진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는 사역들을 합니다. 메릴랜드의 뉴 커버넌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제임스 초이 목사님인데, 이분이 건강한 교회 Nine Marks를 주장하는 목사님이세요. 연교하다 보니까 이분이 1.5세, 8살 때 미국에 오신 분이고, 벌써 교회 이름 자체가 커버넌트잖아요. 건강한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는 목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Nine Marks Movement 운동을 처음 만든 마크 데버 목사님이 캐피탈 힐 Church죠. 그곳과 협력하여서 함께 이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 협력교회들이 이 문화를 뛰어넘어서 함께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리를 뛰어넘는 이 복음 전도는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찾아올 여름 사역이 World Changers가 있습니다. World Changers는 국내 선교에도 들어가기도 합니다. 한국 교회로서는 우리 협력교회들이 있죠. 뿌리교회, 주안학교회, 상저도 교회가 있고요. 미국 협력교회에도 우리 이 미국 내에서도 협력교회들이 있습니다. 또는 저희들이 협력하는 IMB, International Mission Board와 그러니까 선교, 해외 선교 우리 보드고요, mission board고요. 그리고 국내 선교 NAM이라고 합니다. North American Mission Board. 우리가 이 NAM과 IMB에도 우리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총 190여 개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NAM의 사역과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있는 IMB의 사역에 동참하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church planting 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 뛰어넘어서 저희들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저희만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다양한 우리 같은 뜻을 가진 협력교들과 함께 협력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을 저희들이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문화를 뛰어넘는 복음 전도가 저희들 교회에서 실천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컨택 포인트입니다.
Run to God을 통하여서, Write to God을 통하여서도 저희들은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컨택 포인트를 만들어서 그들에게 문화를 통하여서 복음이 증거되어 줄 수 있습니다. 어제 뉴스에 심각한 전 세계의 큰 이슈가 되어진 한국의 할로윈 문화가 급속하게 퍼지게 되면서 이태원에서 그 좁은 골목에 거의 10만 명이 몰리게 되어지면서 경사가 급한 곳에 낮은 지역에 있던 분들이 압사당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지금 제가 어제 이후에 뉴스 아직 못 봤지만 벌써 150명 이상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 현장에서 찍은 라이브를 보니까 맨 앞에 깔려있는 분이 아무리 경찰과 소방관이 빼내려고 해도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미 사람은 죽어있고 사방에서 사람들이 쓰러져서 CPR을 하고 있고 전쟁터에서도 그걸 보지 못한, 지금 러시아에서도 그런 걸 보지 못하는데 세계 가장 큰 이슈가 됐습니다. 어떤 문화입니까? 문화라는 것 때문에 너무나 쉽게 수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문화는 무조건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너무나 이 문화에 대해서 수용성을 너무나 크고 넓게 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로윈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그러니까 저희들은 그 문화를 뛰어넘어서 복음을 증거해야 될 그 사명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이 문화가 일반화되어지는 순간 걷잡을 수 없는 문제를 보게 됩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다 10대, 20대들이 죽었어요. 만약에 저희 아이들이 그곳에서 죽었다고 한다면 먼저 그들에게 기독교적인 가치관과 문화가 먼저 전해졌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가져보게 됩니다. 안디옥의 종교적 문화 가운데 파생되어지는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화들이 있습니다. 성적인 퇴폐한 문화부터 시작해서 그곳에 복음이 들어가 수많은 문화권이 다른, 지리적으로 다른 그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 안디옥 지역에 주님의 손이 함께했던 것처럼 이 휴스턴에도 한국에도 다양한 모든 지역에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그 날까지 저들이 이 사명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반드시 믿는 자들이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의 수가 증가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역을 감당하기 원하고요. 앞으로 건강교회 컨퍼런스를 통하여서 여러분들도 편애했던 생각들에서부터 바뀌어지고 고정관념이 바뀌어지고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그 사역, 우리가 받은 그 비전을 건강교회 컨퍼런스를 통하여서 건강교회 사명을 통하여서 복음이 널리 증거되길 바랍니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초대하십시오. 다양한 방법으로 초대하시길 바랍니다. 과거에는 저희 동산모임을 통하여서 초대했던 저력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다양한 우리의 전도 전략과 선교 방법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역에 동참하시고요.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가정에 있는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주님의 그 능력이 선포되어짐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